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오늘도 좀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지금 시장이 일부 반등하면서 알트코인들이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도 올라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걸 이제 더 가져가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정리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갖고 계신 코인명, 비중, 평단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 하시라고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까지 설명 다 드릴 거예요. 저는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는 사람이니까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일정과 어, 내용 일부 좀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차트 먼저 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박스권 흐름에서 육백 원, 이 박스권 중심 부분에 대한 지지를 정확하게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백 원에서 팔백 원에 큰 박스권 형성이 되어 있었고, 육백 원의 지지력을 완전히 회복한 이후로 반등 이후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팔백 원 변곡이고 여기로 가기 전에 육백 원을 반드시 안착하는 흐름 나와줘야 되고, 지금은 이미 어느 정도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육백 원까지 만약에 눌린다, 그럼 없으신 분들은 다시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이 가능한 영역이다. 다만 여기서부터 여기 오백 원 이하까지는 하단 열어두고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 사백 원까지 밀릴 일은 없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육백 원부터 밑으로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이나 평단에 따라 추가 매수 타점이 조금씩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어쨌든 얘는 팔백 원 구간 돌파 완착하면 박스권 돌파이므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가격이 레벨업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과거에도 팔백 원 구간이 저항이었다가 돌파 완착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대세 상승 보였어요. 약세 전환했을 때도 팔백 원이 지지였고 여기가 깨지면서 이렇게 박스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팔백 원 돌파 완착한 흐름 나온다. 그러면은 대세 상승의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출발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시점은 소송이 끝나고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승소 더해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알트코인들 지금 불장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때 나왔던 상승은 애들 장난이다. 왜냐? 이땐 소송이라고 하는 불확실성이 정점을 찍고 있을 때예요. 이 정점 찍을 때도 이만큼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 해소, 족쇄를 풀게 되면은 충분히 엄청난 대세 상승이 나올 것이고 이 가격은 두 번 다시는 못 본다. 왜냐?
비트코인 반감기 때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까지 상승 전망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면 리플도 가죠, 당연히. 거기에 얘는 다양한 재료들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리플의 추가 상승은 막을 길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반드시 기회를 살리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대응하면서 우린 뭘 하면 돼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줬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아무 코인이나 매수해도 다 올라갑니다. 다만 타점이나 눌림목 구간이 나온 코인들, 이런 거 담아놔야죠. 최근에 막 급등하고 올라왔던 거 이런 거 잘못 쫓아잡으면은 상승이 크게 나왔던 것만큼 눌림도 크게 나올 수 있어요. 개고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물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단기 수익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제 업비트 계좌 일부인데 제가 이렇게 매달 크게 크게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었던 건 저도 트레이딩으로 돈을 좀 벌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이밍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거 뭐 어려운 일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하셔서 이렇게 매달 수익금 좀 챙겨가 보세요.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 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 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책을 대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소폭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도미넌스가 엄청난, 엄청난 상승을 보여왔고 그로 인해서 이 흡성으로 비트코인이 올랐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수급이 알트코인들 쪽으로 옮겨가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까지 상승하면서 암호화폐의 전체적인 시총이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 년 내 최고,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과 함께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유입이 됐다. 그리고 이 수급은 이제 알트코인들 쪽으로 퍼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알트들에 대한 반등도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최근에 이제 월가에서 만들어 놓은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래소 이디엑스 마켓이 출시가 됐고 지금 현물 이티에프 신청 등 호재로 작용하면서 현재 기관들의, 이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서 지금 담아야 될 메이저 코인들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당연히 비트 있을 거고, 이더 있을 거고, 소송 끝나고 나면은 리플 있을 거고, 메이저, 이 메이저 자금들이 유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시장 자체에도 호재이지만 이런 식으로 메이저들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코인들은 추가적으로 더 좋은 모습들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들도 반드시 살펴야 되고 그 중에 리플도리는 반드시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자, 왜냐하면 미국의 애틀랜타 연은, 연은에서, 그러니까 연방준비은행에서도 엑스알피, 리플의 엑스알피가 국제 결제 수단이다 라고 정의를 내릴 정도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 어떤 선택을 내리겠어요? 당연히 리플은 선택지 중 하나이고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소송이라고 하는 족쇄를 푼다면 리플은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리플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저도 같이 트레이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 타이밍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고 이거 대응하면서 지금 단기로 먹을 거 많죠. 타점 나오는 코인들 순서대로 추천 다 드립니다. 제가 매수하실 때 매수하시고 제가 팔 때 같이 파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어, 진입했다 이렇게 이야기 한번 남겨주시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매도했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면 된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정 하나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유월 삼십일입니다. 유월 삼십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라고 하죠. 이 개인 소비 지출 발표가 있어요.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올해 추가 금리 인상이 있다 없다, 뭐 두 차례 남았다, 금리 인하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지표가 어떻게 발표가 되냐에 따라서 연준에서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스탠스를 어떤 식으로 가져갈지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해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일정 살피시고 이날은 이거 특집으로 진행할 거니까 무료 소통방 미리 입장해 계세요. 이날 쓸어 담을 코인들 쓸어 담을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